안녕하세요. 리엔장치과 최종명 원장입니다. 이번에는 라미네이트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예뻐진 치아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, 앞니로 씹어먹는, 흔히 말해서 끊어먹는 행위가 피해 주셔야 됩니다. 우리의 치아는 어금니가 씹는 힘은 굉장히 잘 버티지만 측방압에 대해서 좀 취약합니다. 흔히 말해서 오징어를 앞니로 끊어먹기, 이런 행위들은 보철물의 탈락 혹은 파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런 거를 아예 드시지 말라는 말씀은 아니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가위로 잘라서 어금니로 드시라고 말씀드립니다. 앞니로 뭔가를 강력한 힘으로 끊어먹는 측방압은 최대한 피해 주시길 권해드립니다. 두 번째로, 예쁜 치아도 착색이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자연 치아에 비해서 굉장히 착색에 강합니다. 하지만 카레 같은 색깔이 강한 음식들은 최대한 덜 드셔야 예쁜 치아를 오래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. 만약에 보철물이 탈락한 경우에는 되도록 빨리 가져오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특별히 문제가 없다면 깨끗이 세척해서 다시 부착해드리면 예전처럼 아름다운 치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.